권사님 앞으로 좀 이렇게 나와주십시오. 어, 이번에 장로로 장립되는 우리 이옥순 권사님은 이쪽에 서십시오. 이쪽 가운데로 오시고. 모태신앙으로서 경기도 평택에서 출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칠 년에 영암성결교회에서 서리집사 직분을 받았고 재정부장으로 그 교회에서 십 년간 어, 봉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오 년에 일월 십칠일 어, 사십 세의 나이로 구 영암성결교회인 베델 성결교회, 성결교회에서 권사로 취임하셨습니다. 그때 그 교회에서 이옥순 권사님을 이끌어서 젊은 신세대 권사 일 호라고 했다고 합니다. 사십 대 권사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천구백팔십팔 년 일월에 미국으로 어, 오셔서 가주제일교회에서 충성되게 섬기다가 이천 년 구월 우리 한사랑교회에서 지금까지 어, 십 년 넘도록 권사의 직분을 감당해 오셨습니다. 우리 이옥순 권사님이 저희 교회에 계속적으로 이렇게 든든히 자리를 잡아주셔서 저희 교회는 계속적으로, 어, 이 유학생 선교와 또 불신자 선교를, 전도를 잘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천십 년 사월 십일일 오늘 한사랑교회 장로로 장립하게 되었습니다. 권사님 앞으로 좀 이렇게 돌아서시기 바랍니다. 이쪽으로 돌아서시고 이제 서약을 하겠습니다. 이 오른손을 이렇게 들어주시고 다음 묻는 질문에 아멘으로 대답하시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신구약 육십육 권은 하나님이 계시하신 말씀인 줄 믿습니까? 본 교회가 전하는 전도표제인 중생성결 신유 재림과 교리신조는 복음적이며 성경 말씀에 토대하여 기독교 신앙적으로 거룩됨이 없는 줄로 믿습니까? 중생하고 성결한 은혜의 체험을 하셨습니까? 예수께서 승천하실 때 그대, 뭐, 그 몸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을 믿으며 공중 재림 시에는 주 안에서 죽은 성도들이 먼저 생명의 부활에 참여하며 그 후에 준비된 성도는 휴거되어 주의 나라에서 어린 양 혼인잔치에 참여할 것을 믿습니까? 본 교회의 헌법은 성경적이며 신앙 양심에 부합되는 법인 줄로 믿고 헌법을 존중하며 그대로 가르치며 순복하겠습니까? 이 거룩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을 경외하며 교회를 받들며 뭇 영혼을 사랑하고 몸과 마음과 힘을 다하여 충성하시겠습니까? 네, 아멘으로 대답하셨습니다.
아멘.
예, 이제는 안수례를 할 차례입니다. 우리 권사님 올라오시고 우리 안수위원 되시는 목사님들은, 어, 다 올라오셔서 함께 이렇게 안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목사님들 위로 올라오십시오.
우리 안수 받는 이옥순 권사님을 위해서요, 어, 하나님의 직분을 잘 감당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그런 귀한 장로님 되게 해달라고 우리 통성으로 함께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귀한 종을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한사랑교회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귀한 종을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사역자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사역자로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종을 세우셨는데 하나님 이 교회를 위해서 목숨 다하여 충성하는 당신의 귀한 종으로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의 은혜로 함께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옵시니 지성치 못함이 없는 줄 믿사오니 아버지 이 교회를 섬기고 나갈 때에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주의 놀라운 역사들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지 않아 기도의 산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주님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함께 안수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옥순 씨에게 주의 몸된 교회의 거룩한 직분에 봉사할 장로로 세우고자 안수하며 목사의 성역과 교회를 도, 교회 치리를 도우며 성도들을 돌보는 직분을 허락하노라. 아멘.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박수로 박수로 한번 공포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옥순 씨는 미주성결교회 한사랑교회의 장로임을 공포하노라. 아멘.
네, 이 시간에는 어, 권면의 말씀을 어, 드리는 시간입니다. 어, 우리 미주성결교회에서 존경하시는 목사님이신데요. 미주성결대학교의 명예총장님이시고 어, 윤영교회 담임 목사이신 우리 이정근 목사님 나오셔서 어, 권면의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권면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임직 받으신 분이 일어나야 하는데, 네, 그냥 앉으셔도 돼요. 앉으셔도 돼요. 음, 이 여자들도 목사로 안수받고 장로로 안수받고 권사도 안수직으로 하자. 그걸 맨 처음 한국성결교회, 미주성결교회 합해서 제안한 사람이 바로 저야. 근데 그때는 천구백팔십 년대 말쯤 되는데, 팔십, 한 칠 년쯤 될 거예요. 그랬더니 우리 교단에서 큰일 났다고 여자들을 안수해서 어떡하려고 그러냐고 야단들을 쳐가지고 그랬는데 세월이 지나면서 마침내 통과가 돼서 우리 성결교단이 목사, 여자 목사님도 여러 분 생겼고 또 장로님도 꽤 이제 생겼고 미주성결교단에도 장로님 꽤 생겼어요. 안수됐어요. 그리고 권사직도 안수로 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즘은 권사직을 안수하는 분 교회들이 점점 늘어가요. 근데 아마 남가주 지역에서는 내가 알기로는 여자 장로님이 처음이신 것 같아요. 아마도 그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 교회가 이 제도를 제안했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서 여자 장로님을 제일 첫 번으로 모시려고 제가 기도하고 좀 웬만큼 모자라도 여장로님을 세우겠다 했는데, 아, 우리 교회는 보수적인 남자 장로님이 많아요. 안 됩니다. <laughs> 그럼 그만이야. 그래서 내가 못 세웠는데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여기서 열매를 맺게 되니까 어찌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장로님은 지금은 세속적으로도 세상에서도 아주 주목하는 직분이 되었어요. 왜냐하면 대통령 가운데 장로 대통령이 많고, 그렇잖아요. 이승만 박사가 장로 대통령이고, 지금 이명박 대통령도 장로 대통령이고, 아마 제가 기억하기는 윤보선 대통령도 장로 대통령 그럴 거예요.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 부인 되는 이희호 여사가 장로 여자 장로이시고, 그게 장로직이 지금은 국회의원 나오려고 그러는데 교회에서 집사 딱지 붙여가지고는 표가 안 붙었는데요. 왜냐하면 얼마나 엉터리로 신앙생활을 했기에, 아니 국회의원 나올 사람이 교회에서 집사밖에 아직 안 됐어. 아주 겸손해서 안 되더라도 그런데. 그래서 기를 쓰고라도 장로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럴 사람들은 한국에서 뭘 하냐 하면 주차 정리 요원을 한대요. 그래야 익혀가지고 얼굴이 익어가지고 표를 잘 찍으니까. 그래서 세상에서도 아주 귀한 직분이 될 정도로 장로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장로 권면할 때마다 아, 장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럴 적에 세상 사람들이 장로를, 장로 그러면 어른이거든요. 그게 장로 어른 장자니까. 원래 presbytery 성경에도 나오는 게 어른이란 말입니다. 그 말이 그 어른이요. 그 어른에서 이제 가르치는 장로 돼가지고 오늘의 목사직이 돼서 presbytery에서 priest 이런 말이 나왔고, 그 다음에 presbytery란 말은 그냥 남았고, 여자 장로에 대해서 거의 그렇게 갈린 거예요. 그것뿐이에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장로가 누구냐고 물으면 교회에서도 어른이에요. 어른. 그러니까 어른답게 해야죠. 그러면 세상 사람들보다도 교회의 장로도 세상 사람들 못지않게 세상에서도 존경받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존경받는 사람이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이렇게 하면 돼요. 공자님께 어떤 사람이 와서 물었대잖아요. 어떤 왕이. 어떻게 하면 나라가 잘 될 수 있습니까? 내가 정치를 하는데 잘 안 됩니다. 그러고 물었더니 공자님이 아주 쉽게 대답을 했어요. 뭐라고요? 군군, 신신, 부부, 자자 이렇게 말을 했어요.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군군, 임금은 임금답고, 신신, 신하는 신하답게 일하고, 부부, 애비는 애비답게 가정을 잘 경영하고, 자자, 자식은 자식답게 부모를 잘 순종하고, 그러면 나라가 잘 되는 거니라. 그래서 제가 이 권면할 때마다 꼭 하는 말이 있어요. 벌써 여러분 많이 들으셨어. 웃는 사람들은 벌써 알아. 아, 이 목사님 뭐 말하는 거. 교회에서는 어떻게 하면 장로 노릇, 집사 노릇, 권사 노릇, 목사 노릇 잘하고 교회가 어떻게 하면 잘 될 수 있습니까? 직분을 세우는 건 교회 잘 되기 위해서인데. 근데 그거 어렵지 않아요. 공자님 말씀에 비춰봐도 어렵지 않아요. 왜 어렵지 않느냐고? 목목, 장장, 권권, 집집 이러면 되는 거예요. 어려운 게 뭐 있어요? 목사는 목사 노릇 잘하고 목목 그러잖아요. 그리고 장장은 뭐예요? 그럼 장로는 장로 노릇 잘하고, 권권은 뭐예요?
대답 안 하네. 권사 없나 봐요. 이렇게. 권사는 권사 노릇 잘하고, 집집은 뭐예요? 집사는 집사 노릇 잘하고. 그럼 교회가 잘 되는 거야. 뭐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 공자님도 지혜가 있는 분이에요. 그렇지만은 성경 말씀으로 권면을 하려고 해요. 이 교회의 모든 직분은요, 사실은 살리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정근 목사가 요즘에 함생주의에 미쳐가지고 맨날 그거 하느냐고 우리 신학생들 목사님들 아시잖아요. 함생주의 신학을 하고 함생주의 함께 살자 이거예요. 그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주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 오늘 부활하신 첫째 주일이지만 부활하신 후에 첫째 주일이잖아요. 근데 우리 주 예수님께서 그 부활 다시 사셨다는 걸 강조한 게 고린도전서 십오 장인데 거기 사십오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고 생령이 되었으니까 그건 성경대로. 그런데 마지막 아담인 예수님은 살리는 영이 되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조그만 차이 같죠? 그래 굉장한 차이입니다. 아담은 자기가 산 영만 됐지만 예수님은 살리는 영이 되었어요. 이옥순 장로님, 살리는 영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니 제가 오면은 꼭 여기서 하는 게 있어요. 우리 앞 지금까지 권사님 권사님 하다가 다음 주에도 이 교회 성도님들이 권사님 그럼 실수하잖아요. 그래서 연습을 해와야 돼. 이옥순 장로님, 하나 둘 셋.
이옥순 장로님.
하나 둘 셋.
이옥순 장로님.
하나 둘 셋.
이옥순 장로님.
이 맛에 하는 거지. <laughs> 꼭 살리는 영이 된 예수님을 따라서 발자취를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이 디모데전서 육 장 십삼 절에는 뭐라고 말했냐 하면 모든 것을 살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살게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했는데 그 앞에 너 하나님의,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런 유명한 말씀이 있는데 이것이 우리 미주성결대학교의 우리 교훈이잖아요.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시작되잖아요. 우리 이장로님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제 소속이 하나님이야, 하나님. 소속이 뭐 어디 딴 데 있는 게 사람에게 속한 게 아니야. 하나님께 소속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 그러면 살게 하시는 일을 지금부터 열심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저도 장로를 하고 목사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편안하게 권면을 해드립니다. 우리 장로님, 먼저 이 장로님이 되심으로 말미암아 장로님의 영혼이 더 아주 활발하게 살아있어서 장로님 영혼이 살아야 돼요. 그럼 성령 항상 충만해야 되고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장로님의 가정을 살려야 돼. 이 직분 맡은 사람은 가정이 나쁘게 되면 일을 하기가 어려워요. 하나님, 내 가정을 더 살려주시옵소서. 가정을 살게 하시는, 살리시는 하나님이니까.
아, 그 다음에 우리 성도님들을 살려야 돼. 어디 가든지 그래가지고 그냥 어, 어, 그 아주 그냥 여러 가지 그 아까 칭찬 말씀했으니까 칭찬하고 그래가지고 살려야 돼. 그래서 성도님들의 영혼이 살아나게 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 영혼 살리기 위해서 전도 많이 해야 하고, 그러나 특별히 누굴 살려야 되느냐 하면은 목사님을 길을 살려드려야 돼요. 아, 그래서 목사님, 장로님, 아, 장로님이 얼굴 찡그리시고 그러면은 목사가 기가 죽어서 설교가 잘 안 나와. 나도 해보니까. 그러니까 그냥 우리 목사님 염려하지 마세요. 어려운 것이 뭡니까? 어려운 일은 제가 다 맡을 테니까 제가 있잖아요. 박명국 목사님 어디 계세요? <laughs> 우리 한번 연습시켜요. 목사님 염려하지 마세요. 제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 아니요, 저 장로님만 해요. 아, 일어서서, 일어서서. 목사님 염려하지 마세요. 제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 둘, 셋.
목사님 염려하지 마세요. 제가 있잖아요.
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도해드리면 돼. 기도해드리면 돼. 기도해드리면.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장로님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하나님을 살린다면 감히 우리가 하나님을 살려, 이건 참 더 어려운 말이지만 사실은 성경에는 그 말을 영광 돌린다 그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아버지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내가 그리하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겠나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 요한복음 십칠 장에 기도할 때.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말은 하나님을 살려드린다는 말이 돼요. 사실은 그런 뜻으로 우리가 뭐 하나님이 죽었나 뭐 그건 아닌데 그래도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합해가지고 우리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한사랑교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한 가지 덧붙여서 축복의 말씀드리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직분, 무슨 직분을 맡았든지 그 직분을 통해서 마침내 축복의 통로거든요. 직분은 집사가 됐든 주일학교 Sunday school teacher가 됐든 성가대원이 됐건 목사가 됐건 장로가 됐건 무슨 직분이 됐건 내가 이 직분을 잘 충성스럽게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축복을 받으리라. 축복 받을 때까지 내가 이 십자가를 지고 이 직분에 충성하리라. 이렇게 예수 믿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목회하는 사람 그렇게 하잖아요. 내가 하나님이 나를 이게 축복의 통로야. 목사라는 직분이, 장로라는 직분이 하나님 축복의 통로야. 첫 이 지역에서 여장로님 되신 우리 이혁순 장로님, 이 직분을 통해서 축복 많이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